꿈을 기록해 보겠습니다. 내가 아주 커다란 룸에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시아버지 장례식장 같기도 하고 아주 친인척들이 굉장히 많이 모였어요. 우리 남편의 식구들. 그 꿈을 꾸기 전에 남편이 나한테 동대문을 가자 그래요. 그래서 남편 차를 타고 가는데 남편이 차가 많이 있는데 갑자기 한눈을 팔아요. 뒤를 보는데 차가 미끄러져서 트럭을 받을 것 같아요, 앞에. 그래서 내가 조심하라고 소리를 질렀는데 그 순간 남편 차가 트럭을 박았어요. 트럭이 잘못한 것 같아요. 왜냐면 직진 차가 아니라 좌회전으로 들어와서 우리 차가 그 차를 받고 좌측, 그러니까 10시 방향으로 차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남편이 갓길에 차를 대고 그 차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차가 없습니다. 분명히 충돌사고가 일어났는데 파란 1톤 트럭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남편이 다른 꿈인지 그 꿈인지 모르겠는데 나한테 나는 자가용을 타고 가고 우리 남편은 트럭을 타고 가는지 아무튼 저기 동대문을 가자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내 차로 남편 차를 따라가다가 무슨 이유인지 우리가 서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강가에 파킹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너무 내가 와일 터프하게 운전을 잘하기 때문에 한 방에 주차를 한다면서 했는데 강으로 떨어지는 순탁에 뒷바퀴가 걸렸어요. 내려가지고 보니까 내가 다시 타고 그 차를 직진한다 해도 성공할 확률이 글쎄 80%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힘이 세니까 한번 차를 당겨볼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차를 앞유리 쪽을 들어서 옮겼더니 옮겨졌어요. 조금 앞으로 당겨졌습니다. 나는 자부심을 가지고 <laughs> 나는 진짜 힘이 세구나. 그러면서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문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남편을 만나서 얘기했는지 뭐 텔레파시로 얘기를 했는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같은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고 그러면은 왜 차를 하나만 가져가지 두 개를 가져가냐 그랬더니 그렇다고 그래요. 그런데 꿈의 몽을 하자면은 굳이 부부가 따로따로 이렇게 차를 타고 간다는 것은 다 독립적으로 생활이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좋은 일이죠. 예. 그런데 나는 이제 꿈에서도 이성이 작동하기 때문에 항상 그거를 고집스럽게 컨트롤 하려고 합니다. 아주 불편해요. 너무너무 불편한 그런 상황입니다. 예. 다시 이제 꿈으로 들어가서요. 우리 남편의 남편, 그러니까 시아버님의 장례식 같아요. 병원 같기도 하고 사람들이 잔뜩 모였어요. 그 와중에 나는 얼굴에 하얀색 팩을 했는데 반투명해졌어요. 그 얼굴을 들여다보면 내 얼굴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렇게 이제 얼굴에 이상한 팩을, 시트팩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이를테면 나는 시댁 식구들을 무시한다. 또 가면을 쓴다. 뭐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나의 본 모습을, 아름다운 모습을 완전히 공개하지 않는 거예요. 예, 그런 상태로 나는 거기를 활보하고 있어요.
고모가 왔습니다. 앉아있는 남편과 나에게 인사를 해요. 난 속으로 어쩐 일이다냐, 이 건방진 고모가 먼저 인사를 하고 다 하고, 그래서 나도 어쩔 수 없이 고개를 약간 까딱거렸어요. 예. 그러고 나서 우리 첫째 형님과 고모가 얘기를 하는 것을 잠깐 들었는데요. 그들이 그러니까 우리 큰형님이 고모 눈치를 평소에도 많이 봅니다. 예, 생각해보자니 고모의 경제력을 이용하려는 그런 속셈이 있는 것 같아요. 특정한 직업이 없어요. 그래서 고모가 하는 사업에 좀 같이 그 직원으로 들어갈까 하는 그런 생각을 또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정적인 직장이 없으니까 말이죠. 그래 항상 큰형님은요, 관계를 그렇게 자기의 필요 위주로 그렇게 합니다. 속이 빤히 들여다 보여요. 예, 너무너무 말하는 것도 진짜 재수가 없어요. 자기는 키가 난쟁이 똥자루만 한데요. 고모가 하고 내가 살이 좀 많이 쪘거든요. 그러면서 배를 두드리면서 나는 요즘 왜 이렇게 배가 나오는지 몰라. 살이 너무 많이 쪘어. 이러면서 우리를 놀립니다. 평소에 그렇게 아주 그 머리 그 너무 빤하게 보여, 투명하게 하는 짓거리가 그 나도 몇 마디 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상종할 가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그 완전 치매 환자 같아. 자기 수준을 몰라요. 예, 너무 웃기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거기서 이제 몇 사람을 내가 만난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사촌 목사가 휠체어를 타고 들어왔어요. 근데 이제 또 다른 보조기구가 있는데요. 마치 이제 기둥이 긴 킥보드 같이 이렇게 기둥이 길고 넓이도 넓고 그런 킥보드 같아요. 은색에 철로 만들어졌습니다. 그것을 내가 어떤 이렇게 미닫이 방문이 있는데 거기다가 둬요. 내가 열고서 거기다 두고요. 사촌 목사한테 얘기를 했는데 그 휠체어를 타고 다니더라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나는 병원 밖을 나가서요. 구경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어떤 외국 여성의 집이 보이는데요. 정원을 아주 아름답게 꾸며놨어요. 그리고 이제 한쪽 모서리에는요, 흑인들이 약에 취해서 널브러져 있어요. 거기는 그냥 흙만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정원이 아름답게 꾸며진 쪽을 내가 구경하고 있는데요. 가만히 보니까 그 뭐지? 앵무새들이 식물처럼 가만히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막대기를 들어서 혹시 얘들이 움직이나 그래서 발밑에 딱 놔두니까요. 막대기로 올라와요. 다 올라와. 아, 살아있구나. 근데 이제 말하자면 식물과 동물의 중간 같아요. 아직 얘네들이 다 성장한 게 아니에요. 약간 이렇게 납작해졌어요. 칩 형태로. 네, 앵무새 형태는 있는데 그러면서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laughs> 어떤 거는 진짜 통통하게 앵무새의 모습을 하고 있어요. 걔한테도 내가 막대기를 딱 갖다 놓으니까 그 위로 올라와요. 네. 내가 갖고 싶다면 언제든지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나는 그 앵무새를 키울 집이 없어요. 네. 그래서 그냥 몇 마리를 이렇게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이렇게만 하고 있어요. 네. 그러고 나서 그 여자가 나한테 뭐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기 고민 얘기를 했는데 기억이 안 나고요. 나한테 인사를 하는 거야. 그래서 어디서 왔냐 그래요. 나를 거기 원주민으로 알고 있더라고. 외국인으로. 그래서 내가 내 옷차림새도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내가 말하기를 나는 한국에서 왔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다른 꿈이 많았었는데 어, 기억이 또 안 나네. 아, 우리 남편이 아, 침대에 누웠는데 아, 기억이 안 납니다. 아, 기억이 안 나. 우리 남편이 기억이 안 나. 네, 마치겠습니다.